이번 시간에는 음, 연립 일 차 부등식을 할 거예요. 음, 공통수학 일이죠. 공통수학 일이고요. 음, 개념 원리에 있는 필수예제 중심으로 수업을 해요. 기본적인 내용들 확인하고 필수예제에 있는 문제들을 풀 거예요. 음, 연립 일 차 부등식은 어떤 거다? 연립해서 서 있는 거죠. 연달아 서 있는 거. 일 차 연립방정식하고 비슷한 거죠. 일 차 부등식이 연립해서 서 있는 거 찾아주는 거야. 연립방정식이든지 연립부등식이든지 해는 뭐다? 그렇지. 공통인 해를 찾아주면 그게 연립부등식의 해가 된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이 한 쌍으로 묶여 있는 거, 그걸 연립부등식이라고 하고, 알겠죠? 음, 그게 이제 일 차 부등식인 경우죠. 여기서 연립 일 차 부등식 이렇게 된 거다. 공통인 해를 찾는 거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것처럼 그냥 부등식 풀어주면 되겠다. 알겠죠? 그래서 그냥 부등식 풀고요. 그거를 구해주면 공통인 부분을 찾아주면 그게 연립부등식의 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연립부등식은 어떻게 된다? 각각 풀고 수직선 위에 그려서 공통인 범, 범위를 찾아주면 되는 거죠. 음, 수직선에 그려보면 공통인 범위는 금방 확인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공통인 범위 둘 다 크다 크다 그러면 크다 크다 그러면 겹치는 범위 찾고, 둘 다 작다 작다 하면 요 겹치는 범위 찾아서 답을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어렵지 않나요? 그죠? 어쨌든 수직선 그리는 거 중요하니까 문제 풀면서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음. 자, 그 다음 푸는 거죠. 직접 아주 간단한 문제가 하나 나와 있으니까 풀고 넘어갈까요? 음. 이항해서 이항해서 x 이항하면 x 되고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x 이항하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어떻게 하라고? 수직선에다가, 그죠? 수직선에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어, 작거나 같다. 등호 있으면 등호 있으면 여기 이렇게 색칠해서 칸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죠? 음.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요 부분하고 마이너스 삼보다 큰 요 부분하고 겹치는 거 찾으면 어디다? 그렇지. 겹치는 거 찾으면, 겹치는 거 찾으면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야. 그게 공통인 부분, 그게 연립부등식의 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쓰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음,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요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는 거야. 이해 가시죠? 아주 간단한 거예요. 또 복잡해봤자 거기서 거기야. 그냥 풀어주면 돼. 자, 그러면 볼까요? 연립 일 차 부등식, 연립 일 차 부등식 중에서 얘는 좀 특별한 경우죠. 요렇게 나와 있으면 요렇게 두 개를 고쳐서 풀어준다.
알겠죠? 음. 자, 연립 방정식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A는 B는 C 있으면 어, A는 B랑 같고 B는 C랑 같고 A도 C랑 같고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 중에서 어떻게 됐어? 아주 마음에 드는 걸로 셋 중에 아무거나 두 개를 풀어주면 돼. 일 번, 이 번 풀어도 되고 이 번, 삼 번, 일 번, 삼 번 뭐 아무렇게나 두 개를 골라서 풀면 됐었단 말이지. 그런데 부등식에서는 그게 안 된다. 알겠죠? 반드시 반드시 순서대로 A가 B보다 작다. 요거 하나 하고 뒤에 있는 거 B가 C보다 작다. 요거 하고 요 두 개만 풀어야 돼. 여기서 A가 C보다 작다. A가 C보다 작겠지. 당연히 작겠지만 얘는 부등식을 풀어주면 안 돼. 중간에 요 범위가 붕 뜨는 가운데 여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 부등식은 우리가 연립부등식 풀 때 제외시켜준다. 알겠죠? 그래서 요 부등식은 제외시키고 순서대로 반드시 두 개 풀어야 된다. 알겠죠? 순서대로 두 개 풀어야지. A가 C보다 작다를 집어넣고 풀어주면 안 되는 거다. 알겠죠? 순서대로 두 개 풀어줘야 돼. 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해가 특수한 경우는 뭐 수직선 그려보면 금방 확인이 돼요. 그래서 어, A보다 작거나 같다, 음, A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여기 A 하나만 겹치는 거죠. 음, 그래서 A 하나만 겹쳐서 부등식이지만 해가 이렇게 그냥 해 하나만 달랑 나올 때도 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수직선 그려서 겹치는 게 없으면 당연히 해가 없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겹치는 게 없을 때 요것도 겹치는 건 없는 거야. A보다 작은 거 큰 거. 중간에 A가 겹치는 것도 아니죠. 이렇게 작은 거 하나는 크거나 같은 거 한쪽에만 등호 있어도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해가 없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 알겠죠? 음. 자, 실제로 풀어볼까요? 음. 자, 첫 번째 거부터 풀어볼게요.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 그렇지? 순서대로 그냥 두 개 풀어주는 거다. 곱해서 풀어요. 전개하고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어, 부호 조심하시고요. 빼면 x고 이 엑스 이항해서 마이너스 x. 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x가 삼보다 크다. 음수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건 다 알죠? x가 삼보다 크다. 자, 그 다음 밑에 거 풀어요. 그죠? 밑에 거 풀어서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일. 어떻게 돼? 이 엑스 플러스 이 분배 법칙 한 거예요. 이 엑스 이항해서 삼 엑스 되고요. 십일 이항하면 십삼 되고요. 그죠? 어, 플러스 십일 되니까. 그래서 x는 삼분의 십삼보다 작다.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삼분의 삼분의 십삼보다 작거나 같다. 등호가 있고요. 음, 삼보다 크다. 삼보다 삼이면 삼분의 십이니까 삼분의 십삼보다는 왼쪽에 있겠죠? 삼보다 어, 크다. 그래서 겹치는 건 여기니까 해는 어떻게 된다? 그렇지. 해는 삼보다 크고 x가 삼분의 십삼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해를 써주면 된다는 거야. 그냥 각각 푸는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 때 풀었던 것처럼. 음. 자, 이 번도 마찬가지겠죠? 각각 풀어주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은 어, 소수가 있으니까 전부 다 십씩 곱해서 풀어요. 그죠? 십 곱해주면 어떻게 돼? 그렇지. 이 엑스 플러스 구. 음, 십 곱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십이. 십 곱한 다음에 분배 법칙 한 거야. 이항하면 마이너스 x, 이항하면 삼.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 거죠. 음. 자, 그 다음 밑에 거는 어떻게? 분수가 있으니까 최소 공배수 십이를 곱해서 풀어. 십이 곱하면 약분하면 사니까 사 되고 엑스 마이너스 칠 괄호 꼭 해주세요. 약분하면 삼 되고 마이너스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십이에요. 오른쪽 우변에도 꼭 곱해주세요. 음. 그래서 사 엑스 이십팔, 육 엑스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십이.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되고 마이너스 이십팔 플러스 십오 하면 마이너스 십삼이죠. 이항하면 플러스 십삼이니까 일 되겠군요. 그래서 x는 음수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첫 번째 푼 거 하고 두 번째 푼 거 하고 겹치는 범위 찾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 요 부분하고 음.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삼 이쪽에 있겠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색칠하는 거야. 색칠하는 거야. 등호 있으면 어, 요 부분하고. 그래서 겹치는 부분은 어디다? 그렇지. 겹치는 부분은 여기다. 그래서 답은 뭐다? 그렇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 요렇게 답이 되는 거야. 음, 꼭 연립부등식이라고 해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범위가 앞뒤로 있는 꼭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 요렇게 돼 있으면 겹치는 게 한쪽만 요렇게 될 수도 있는 거야. 음, 부등호 방향이랑 수직선 그리는 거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사 번. A는 B는 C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방금 얘기했지. 순서대로 두 개 풀어야 된다. 순서대로. 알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앞에 거 하나 풀고요. 음, 앞에 거 먼저 풀어볼까요? 어, 삼 엑스 일단 써놓고 하자. 헷갈리니까 오 엑스 플러스 이 요거 하고, 음. 그 다음에 뒤에 거, 음, 뒤에 거, 뒤에 거 요거죠? 음, 요것도 써놓을까? 오 엑스 플러스 이 팔 더하기 삼 엑스, 음, 등호 있군요. 등호까지 써주시고요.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 풀면 된다. 삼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십 이항하면 플러스 십이니까 십이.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 이렇게. 오 엑스, 삼 엑스 이항해서 이 엑스 되고 이 이항하면 얼마야? 육이고, 이죠? 음, 그래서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수직선에 그려보면 삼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 음, 겹치는 건 여기군요. 음, 그래서 답은 어떻게 된다? 그렇지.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이해 가시죠? 음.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순서대로 앞에 거, 음, 뒤에 거 풀어주는 거죠. 앞에 거 먼저 풀어볼까요? 마이너스 x 괄호 풀어서 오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이항하면 어떻게 돼? 그렇지, x 되고요. 아, 미안, 여기 오 엑스 또 있었구나. 음, 오 엑스가 또 있으니까 오 엑스까지 해줘야지. 이, 이 삼 엑스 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구나. 음, 마이너스 사 엑스고 마이너스 이고. 그래서 x는 음수 곱하면 부등호양 바뀌고, 어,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자, 뒤에 거, 예, 뒤쪽에 있는 거, 음, 괄호부터 풀고요. 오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엑스, x 더하기 이. 요거 풀어주면 되겠죠? 음, 어떻게 돼? 오 엑스 플러스 이 엑스면 얼마야? 칠 엑스고, 어, x 이항해서 얼마야? x 이항하니까 육 엑스 되고, 어, 마이너스 이 이항해서 사 되고, 그래서 x는 육분의 사니까 약분해서 삼분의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음, 그래서 어떻게 돼? x가 삼분의 이보다 작고, 어, 수직선 그려놓고 하자. 음, 수직선 그려놓고. 음, 그래서 x가, 어, 삼분의 이보다 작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음, 겹치는 거는 그럼 어디야? 여기지, 여기. 그래서 겹치는 거는 여기, 여기. 알겠죠? 이보다 작다가 겹치는 거죠. 삼분의 이보다 작다. 그래서 두 개 겹치는 범위 찾아주면 되고요. 음, 미안, 미안. 음, 이분의 일보다 크다군요. 그죠? 음, 미안. 음.
미안. 그래서 여기에 잘못했어요. 음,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 거죠. 음, 미안. 그래서 이분의 일보다 크다니까 오른쪽, 음, 삼분의 이보다 작다니까 왼쪽. 알겠죠? 등호는 어디에도 없고요. 겹치는 부분은 여기가 되겠군요. 음, 그렇게 해서 x 범위가 어떻게 된다? 그렇지? 음, x 범위는 이분의 일보다 크고 삼분의 이보다 작다. 요게 우리가 찾는 답이 되겠다. 알겠죠? 음. 어, 아까 왜 틀렸지? 어, 부등호 방향 이분의 일보다 크단데, 그죠? 어, 수직선을 어, 작다로 그려가지고 그런 거죠. 미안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자, 오 번이에요. 특별한 해를, 특수한 해를 갖는 부등식이에요. 자, 연립부등식 풀어서 특수한 해를 갖는지 안 갖는지 뭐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풀어주시면 돼요. 알겠죠? 각각 풀어요. 음. 자, x 이항해주고요. 음, x 이항하고 마이너스 사 이항하면 사. 뭐 간단하네. 얘도 x 이항하면 x 되고 이엑스 이항하면 음, x 되죠? 음, 이항하면 사 되고. 자, 그래서 x가 사보다 작다. 얘는 x가 그렇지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사보다 작은 거 하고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 하고 겹치는 게 한 개도 없죠. 겹치는 게 한 개도 없고요. 그나마 사가 겹치는가 했더니 여기에는 사가 들어가지만 여긴 사가 안 들어가서 사도 겹치지 않죠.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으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알겠죠? 음. 얘는 얘도 그냥 풀어주면 되겠죠. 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삼하고 이하고 더하면 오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면 마이너스 열여덟 이렇게 되겠군요. 그래서 x는 부등호 바뀌고 음수로 나누니까 음, 육, 육보다 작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밑에 거 풀게. 밑에 거, 밑에 거. 음. 사 엑스 이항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알겠죠? 사 엑스 이항한 거예요. 음. 오 이항해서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십육. 그래서 x는 어떻게 된다? 그렇지. 팔보다 크거나 같다. 부등호 바뀌는 거 잘 기억해 두고요. 음. 자, 첫 번째 거는 육보다 작다. 여기죠. 얘는 그렇지. 팔보다 크거나 같대. 뭐 딱 봐도 겹치는 게 없군요. 그죠? 공통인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얘도 해가 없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
알겠죠? 간단하죠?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해가 없다. 음. 자, 그 다음 거 볼까요? 얘는 해가 주어졌군요. 음, 해가 주어졌고요. 요랑 똑같이 해가 나오면 되죠. 직접 풀어보면 돼요. 직접 풀어서 어, 풀어보면 이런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아. 음, 요거 풀어볼까요? 이항해서 마이너스 x 되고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되고요. 그래서 음수 곱하면, 이죠? 음수 곱하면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어떻게 돼? 음, 괄호 풀어서 풀어보자. x 마이너스 a 열여덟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음, 이항해서 사 엑스. 그죠? 사 엑스 되고요. 십팔에서 육 빼면 십이니까 십이 플러스 a. 그래서 x가 사분의 십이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다. 이해가죠? 그러면 어떻게 돼? 삼보다 크거나 같고 요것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찾는 해는 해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분의 십이 플러스 a보다 작다. 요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음. 근데 요게 문제에서 주어진 얘랑 똑같아야 된다는 거지. 똑같아야 돼. 어떻게 돼? 그러면 b는 삼이랑 똑같으면 되고요. 사분의 십오는 요거랑 똑같으면 된다. 알겠죠? 음. 끝이야. 그래서 b는 삼이랑 똑같으면 된다. 그 다음에 사분의 십오랑 얘랑 같아야 돼. 둘 다 사분의니까 이죠? 십이 더하기 a가 십오랑 같으면 된 거죠. 사분의 십오예요. 음. 그래서 a는 삼이면 되겠다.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우리가 찾는 답은 육이다. 이렇게. 알겠죠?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자, 그 다음 문제. 해의 조건. 해를 갖지 않도록 이래. 음. 해를 갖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아까처럼 수직선 그려서 공통인 부분이 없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풀고 요거 풀어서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금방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음, 나타내 보죠. 자, 여기 x 마이너스 x 이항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되고요. 음, 플러스 일 이항해서 마이너스 사 되고요. 그래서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죠. 밑에 거는 어떻게 돼? 그렇지. x가 이 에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그냥 이 에이만 이항하면 돼. 마이너스 이 에이 이항해서 플러스 이 에이 된 거야. 자, 그럼 볼까? 첫 번째 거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거죠. 얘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야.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여기 있으면 작다 하면 겹치는 게 생겨서 안 돼. 있죠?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요쪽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요쪽에 있으면, 그죠? 요쪽에 있으면, 어, 겹치는 게 없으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요쪽에 있어야 돼. 즉 다시 말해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보다 작아야 된다. 이런 거예요. 자, 요런 거 풀 때 조심할 거는 그렇지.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꼭 확인해 줘야 돼. 음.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얘는 등호가 없고 얘는 등호가 있어. 그래서 등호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야. 겹치는 거 어떻게 돼? 여기가 이랑 겹친다 그래도 어, 얘가 이가 된다 그래도 x가 이보다 작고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한쪽엔 이가 들어가고 한쪽엔 이가 안 들어가니까 그래도 해가 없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랑 같아도 된다. 그래서 등호가 꼭 들어가야 된다. 알겠죠? 요거 풀어주면 돼. 그래서 이 에이가 어, 마이너스 사 이항하면 육 되겠죠? 음, 그래서 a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우리가 찾는 답이 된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a의 범위 찾는 건데 조심하는 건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지 음, 그게 아주 중요한 거야. 꼭 기억해 둬야 돼. 등호 하나 때문에 틀리면 좀 억울하겠지. 그죠? 등호, 등호 꼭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뭐 반드시 들어간다 이런 거는 안 돼. 그렇게 외우지 말고 잘 따져보고 확인해 주세요. 자, 그 다음 팔 번이에요. 음, 만족시키는 정수인 해가 한 개 있대. 음, 얘도 수직선 그려서 확인하면 돼. 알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부등식을 풀라는 거지. 그래서 부등식을 풀어. 음. 사 마이너스 x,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항하는 거 다 할 수 있지? 틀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x는 이보다 크다. 이렇게. 자, 밑에 거 푸니까 밑에 거는 간단하네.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네. 자, 수직선에다 그려볼게. x가 이보다 크다. 여기 하고 a보다 작거나 같다. 음, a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하고. 그죠? 음, 그래서 부등식을 풀면, 부등식을 풀면 해가, 그죠? 이보다 크고 어, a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해야. 얘가 해인데 요 해에 반드시 정수가 하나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정수가 하나 있어야 돼. 이보다 크니까 어떤 정수가 있어야 돼? 그렇지. 이보다 크니까 여기 삼이 있어야 돼. 사는 어떻게? 그렇지. 사가 요 안쪽에 있으면 어디죠? 어, 만족하는 정수가 두 개가 되니까 안 돼. 그래서 사는 요 바깥쪽에 있어야 돼. 음, 그래서 사는 바깥쪽에 있어야 돼. 즉 다시 말해서 a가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여기서도 등호가 중요해. 등호가 중요해. A가 만약에 삼이면, 삼이면 어떻게 돼? 이하고 삼 같거나 같다니까 만족하는 정수인 해가 삼 한 개가 존재하는 거지. 그러니까 A가 삼이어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 거고요. 사면 어떻게 돼? 사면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만족시키는 정수가 삼하고 사 해서 두 개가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A가 사면 안 돼. 그러면 정수인 해가 두 개가 되니까. 알겠죠? 그래서 삼은 돼도 되고 등호가 들어가고 사는 등호가 안 들어간다. 요게 우리가 찾는 답이다. 그래서 등호 들어가는 거 어느 쪽에 등호가 들어가는지 그것까지 꼭 확인해 줘야 된다. 얘도 정해진 게 아니야. 어, 문제에 따라서 사 쪽에 등호가 들어갈 때도 있으니까 외우려고 하지 말고 잘 따져서 풀어주세요. 알겠죠? 음. 자, 구 번이에요. 활용 문제네요. 소금물. 중학교 때부터 소금물 문제 많이 해봤지? 음, 소금물 문제는 어떻게 해? 그렇지? 그려놓고 따져주세요. 될 수 있으면. 그래서 팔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에다가, 그죠? 음, 십사 퍼센트 소금물, 십사 퍼센트 소금물 구하는 거 X라고 놓으면 엑스 그램을 넣었는데 구 퍼센트 이상 십일 퍼센트 이하가 돼야 돼. 음, 그래서 얘가 구 퍼센트 이상, 그죠? 음, 십일 퍼센트 이하. 그런데 여기 소금의 양은 그렇지, 삼백 더하기 엑스 그램, 여기도 삼백 더하기 엑스 그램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무슨지 알겠죠? 방정식이든지 부등식이든지 소금물 문제 나오면 반드시 뭘로 식을 세운다? 소금으로 식을 세운다. 그래서 여기 들어있는 소금, 음, 소금 삼백 더하기 엑스 그램 중에서 백분의 구만큼이 소금이지. 가운데 있는 소금은 삼백 그램 중에서 백분의 팔만큼이 소금이고, 알겠죠? 엑스 그램 중에서 백분의 십사만큼이 소금이다. 맨 오른쪽에 있는 소금은 삼백 더하기 엑스 그램 중에서 백분의 십일만큼이 소금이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소금의 양이, 소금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지면 농도가 더 진해지는 거니까 십일 퍼센트 이하, 어, 구 퍼센트 이상이 되려면 소금의 양도 요 부등식을 똑같이 만족해야 된다. 이렇게 기억해 두면 돼요. 알겠죠? 얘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풀어주면 돼요. 일단 백씩 곱해줄까요? 백씩 곱해주면 백 없어지고 백 없어지고, 그죠? 음, 그래서 얼마? 구, 삼, 이십칠, 이천칠백 더하기 구 엑스. 얘는 삼, 팔에 이십사, 이천사백 더하기 십사 엑스.
얘는 얼마? 그렇지. 삼천삼백 더하기 십일 엑스. 연립부등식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순서대로 두 개, 순서대로 두 개 풀어줘야 돼. 자, 첫 번째 거 먼저 풀게. 음, 첫 번째 거 풀어줘. 첫 번째 거. 자, 구 엑스, 십사 엑스니까 이항하면 오 엑스가 되겠죠? 음, 오 엑스. 이천칠백에서 이천사백 빼면 삼백이고요. 그래서 x는 오, 육에 삼십, 육십 그램 이상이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요쪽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풀어줄게. 음, 십사 엑스, 십일 엑스니까 이항해서 삼 엑스 되고요. 삼천사백, 이천사백이니까 빼면 구백이 되고요. 그래서 x는 삼으로 약분하면 삼백이 되겠죠. 이해가죠? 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만족하는 거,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뭐다? 그렇지? 육십 이상, 음, 삼백 이하. 요게 우리가 찾는 답이 된다는 거야. 무슨지 알겠죠? 음, 육십 이상 삼백 이하면 구 퍼센트 이상 십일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이 만들어진다. 알겠죠? 자, 복잡해 보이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요. 그래서 그림 그려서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 소금의 양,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 소금의 양을 이용해서 식을 세워준다. 이렇게 기억해두면 돼. 알겠죠? 음. 자, 여기까지 끝이군요. 그래서 연립 일 차 부등식을 다 풀었어요. 어, 복습해 주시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라서 한번 그냥 직접 풀어보면 확인이 될 거예요. 음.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